자, 그러면은 이번에 해볼 거는 이번에 나온 신규 영웅 피닉스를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피닉스는 숙련된 플레이어 교체하고 다양한 전투능력을 지닌 피닉스를 조종하며 전설의 프로토스 영웅을 정화자 부대로 지휘한다네요. 어서오세요, 개머리님. 금단병, 보정기, 사도, 불멸자, 거신, 분열기, 관측성, 전장철기, 우주몽, 광자포가 있습니다. 지금 업그레이드는 가변 배치밖에 없네요. 와, 개떨린다. 완전 이게 구라칠 수 있게 힘을 달라고요? 자, 그럼 피닉스 첫 체험, 과거의 사원이네요. 나쁘지 않아. 난이도는 어려움이고요. 저는 피닉스, 같이 하시는 졸린곰님은 자가라를 선택했습니다. 어서오세요. 일단은 진짜 아무것도 없는 레벨이니까 뭐가 어떻게 할지 잘 모르니까 한번 해봅시다. 이거 사도야? 사도랑 거신인가 보네요. 로딩창에 있는 거 사도? 사도 맞나? 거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해봅시다. 근데 자가라 잘할 때 별로지 않아요? 뭐 워낙 숙련도가 높으시니까 잘하실 거라 믿습니다만. 지금 아마 광전사랑 그거밖에 없을걸? 아니, 그 광전사 영웅도 없나? <clears throat> 로딩아 빨리빨리 지나가란 말이야. 됐다. 시작한다. 동남아도 핑 좀 튀나? 오, 법무관 전투복이랑 태양종기방 전투복은 있네요.
엔타로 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핑 심한가? 북미랑 비슷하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 진짜라 공들여서 만들었어 피닉스는 진짜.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네, 영웅이 없네요.
내 무리가 목표를 방어할 것이다.
영웅이 없어. 와, 근데 진짜 엄청 공들여서 만든 거 티난다. Probe도 다르고 막 pylon 생긴 것도 다르고 다 달라 진짜. 근데 영웅에는 지금 없어요. 2레벨에 준대요.
어? 원래 그 색깔 그냥 자기 멋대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원래는 테크가 필요 없이 건물이 올라갈 텐데 레벨이 올라가면은 지금 저는 그런 레벨이 아니라서 없네요. <clears throat> 일단 무난하게 관문 유닛 플레이 하겠습니다. 아름다워. 차관은 있겠지? 자, 차관은 있겠네. 아, 색 고정이었어요? 분다면 160원이야. 보정기는 40에 80이고 하더는 100에 40이야. 어? 피닉스 병력은 20% 할인된 거 아니었어? 잠깐만. 인구도 3을 먹네? 인구도 3을 먹네? 뭐요? 뭐야? 나 그냥 ladder 스펙인 줄 알았는데 유니크 스펙이야? 이건 캠페인에서 나온 적 없는 유닛이라서 캠페인 스펙이라서 보기도 힘들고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라고 피닉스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님 자가라 나와요? 공짜방에 흉 없지? 나 지금 찍히는데 건담병? 체력이 100, 쉴드 100, 공격력이 체력이 200, 공격력이 12에 2네요. 24야 그러면은? 1.5배 세네. 저글링이 몸을 대는 동안 나왔다. 가라 피닉스!
확실해져.
피닉스는 쉴드가 500, 체력이 500, 방어력 3, 이동수 3, 쉴드 방어력 3, 공격력이 3이네요.
망설임 준비
아니 30이네요.
신속하게.
중장갑 추템 없는데? 뭐지? 왜 없지? 너프 먹었나 보다. 중장갑 추템은 용기병한테 줬나 보네.
무슨 부탁인? 적들을 정화하리라.
일단 황혼이도 좀 짓고.
사도는 일반 스펙인가? 90에 90이네? 원래 ladder에서 70에 70, 70에 70 아닌가? 공격이 16에 22. 그냥 비슷한 급수인가 보네요.
듣고 있어.
피닉스만 앞으로 보내고 남은 애들을 멀티 깹시다.
우리의 정신.
지금 일반 어려움 속도라서 좀 여유가 있어요. <clears throat> 용기한 피닉스 한번 꺼내볼까요?
전투에 굶주린 땅은 불타리라.
쉴드 500, 체력 500. 뭐 이건 똑같네요. 방어력이 좀 낮네. 1씩 낮네. 공격은 50이네. 아, 무기가 과충전을 이용하면은 공격 능력을 공격력이 풀 타임 없어지네. 공격력은 두 가지고. <clears throat> 다크사를 해볼까?
명령은
태양포는 관통 데미지 100이고 섬광탄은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공중한테 100, 100, 200 데미네. 지상도 맞냐? 지상은 안 맞나 보네?
용이 나를 이끌이라.
맞아, 안 맞나 보구나.
난 전투에 굶주렸다.
일단은 군단면 돌진이랑 사도 업글 찍어놓고 기본적으로 유닛 있는 거 다 찍어볼게요. 뭐하면 지금 없네. 로공도 올려보고 주력은 관문으로 하고. 어려우면 확실히 여유 좀 있네. 슝 슝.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로공에서는 불멸자, 거신, 관측선, 플래그네. 이게 군단병만 그거네. 군단병만 버프를 좀 받았네.
공허 분쇄자 처치
업그레이드가 있긴 한데 지금 못 쓰는 업그레이드네요. 기동성!
사원주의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명치샷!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정찰기도 찍어보고 불멸자도 찍어보고 보신기도 좀 찍어보고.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2개 남았습니다.
네, 용병급 광전사네요. 난 다른 애들 다 그런 줄 알았는데 건담병만 그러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보정기는 아군 유닛이 받는 피해를, 아이씨 깜짝이야.
영역 대양용기 가동 완료.
용. 아, 설명 읽잖아. 때리지마 나쁜 놈들아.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적들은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죽음을 맞을 것이다. 검이다.
정찰기는 체력이 150, 쉴드가 100에 기본 방어력은 없고, 공중은 7에 14, 공격 횟수 2, 사거리 4, 무기공속 1.25.
군종 괴물들 모두 처치해야 한다.
나쁘지 않은데? 무난한데? 그리고 지상 공격은 16에 32네요. 경장화 상대로 굉장히 세니. 멸자는 뭐 그 멸자 그 똑같은 것 같은데? 공중 때릴 수 있는 사도지 이거. 저거니까 사도들 위로 찍으면 되겠다. 스카우트 얼마냐? 180에 60 개싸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일단 탐색기 좀 있어야겠네요.
적이다.
모함도 하나 찍어보고. <clears throat> 저 빨리와. detect가 필요하다. 아니 필요 없구나. 그냥 이걸로 죽이지 뭐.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그렇게 에너지가 없었다고 한다.
이단랑 캐치 아투.
분신은 공인은 똑같나? 공격 시 무적 상태의 그림자가 투영되어 소환돼 짧은 시간 동안 공격을 공격합니다. 왜 안 때려?
자랑스럽게 섬깁니다.
깜짝이야. 아저씨 공세오는 줄 알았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게 스카웃이 엄청 세네. 가격도 좋고. 옛날 그 우주 쓰레기가 아닌데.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듣고 있어.
잠깐한테 detector 하나 붙여주고. 정찰기의 공격 사거리가 증가한 업그레이드 있네요.
신과 명예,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맞다이 까자 새끼야. 아, 딱 W를 그거 하네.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나 좀 때려. 빵. 중치댐이 없어서 좀 살짝 아쉽긴 하네요. 피닉스가 중치댐이 없어서 좀 아쉽다.
업그레이드 완료.
모함도 하나 찍어보고. 모함도 싼데? 카락스 모함에 비하면은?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근데 가스 왜 이렇게 안 벌리냐? 아, 가스를 안 벌리는 게 아니라 안 캐고 있던 거구나 내가. 이러니까 안 벌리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멀티가스 지어놓고 안 캐고 있었어 미친놈이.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laughs>
이 더러운 혼종 무찔러야
거신. 분열기는 아직 없네요. 거신 업그레이드는 뭐니? 사업 증가했네?
무슨 부탁인가? 동맹이 공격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고신기는 그냥 받는 피해 감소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내 검의 상대는 아니었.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전하게 보호할.
카드가 좋네. 아, 이런 식으로 동력장을 까는 거구나. 이렇게. 그래서 보호필드를 깔면은 받는 피해가 20% 감소한다고? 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불멸자는 뭐 업그레이드 없나? 거신도 똑같이 뭐 그냥 그 거신이네요. 거신은.
명령 그대의 뜻이
로공이 딱히 메리트가 없네요. 공방업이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적 낙하를 감지.
언제 다 됐냐? <laughs>
날 방해 못한다. 대양용기 가동 완료.
근데 패널이 안 들어와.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아저님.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피닉스 좋은데? 진짜로 이거는 병력 카라스를 고인으로 보내겠는데? 지금 영웅이 없는데 이래. 영웅이 없는데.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펀치. 지금 피닉스의 개성이라고 할 수 있는 영웅도 없는데 이 정도임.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사더라, 로공에 딱히 메리트가 없네요.
무슨 부탁?
군단병이랑 사더가 너무 세. 아, 근데 공격 일씩 올라가네? 이건 좀 아쉽다.
신원
마도 바꿔가지고, 알키고, 슈슈슈슈슈슈슈 슈슈슈.
태어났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무리
과충현은 해봤자 근데 어차피 그게 부족해서 못 쓰네. 에너지가 부족하네.
굶주렸다. 이 두려워할 것이다.
보정기는 쓸 사람은 쓰고 안 쓸 사람은 안 쓰는 그런 유닛이 되겠네요.
굴하지 않으리라.
분신 데미지가 몇 프로지? 본체랑 똑같나 설마? 아이고, 한 마리 놓쳤네 갈비.
듣고 있어. 아하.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여기서 대공에 힘을 줄 거면은 정찰기 같은 거 쓰면 될 거고, 중장갑 주댐이니까.
교전 중입니다.
난 전투에 굶주려.
그러니까 상대방이 중장갑이 많다 싶으면은 그냥 멸자 같은 거 덮으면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조합하면 될 것 같네요.
엔타로 아둔.
군단병은 너무 좋아가지고 군단병은 계속 쓰이겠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중입니다.
겁나 튼튼함. 보정기가 액티브라 살짝 아쉽긴 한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네요.
업그레이드.
받는 피해 20% 감소면은 뭐.
엔타로 아둔. 신속하게.
스킬 설명이요? 어떤 스킬 설명 말씀이십니까?
준비되었다.
피닉스 설명은 다 봤습니다 아까.
아르타니스의
베라솔체는 50 데미지 기절. 이거는 60초 딜, 60초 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종.
명예 나를 이끌이라.
차원관만 모두 선택 빼버릴까?
감지되었습니다.
사도 스킬 설명이요? 잠깐만요. 사도 어딨어? 사이오닉 투명. 공격 시 무적 상태의 그림자가 소환되어 짧은 시간 동안 적들을 공격합니다.
듣고 있음.
그렇다면은 이렇게 가가지고 슝.
적 낙하기 감지.
공격력이 10원에 31, 30까지 늘어나네. 이거는 좋다. 뷰에라라 이건 좀 좋다.
적 낙하기 감지.
데미지 같은 건 안 나와 있어요, 설명에.
아토!
이스 아톰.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영광.
듣고 있음.
토스 사령관 중에는 밸런스가 잘 잡힌 것 같긴 하네요.
완료.
일단은 상대방이 대응하기가 쉬워. 아타이스만큼. 좋은데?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문제는 보신기를 쓸 거면은
거의 다 됐습니다.
보정기는 잘 안 쓰겠다 진짜. 취향 좀 갈리겠다 얘는. 일단 부대지정 하면은 다 그거긴 한데,
이번에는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알라라크처럼 피닉스를 한번 공격 한번 쓴 다음에 보정기를 켜고 막 그런 형태로 가야 될 건데, 피닉스 한번 쓰고 보정기 왜 안 써?
사령관님.
아, Q구나. G네? G구나. 인 줄 알았네.
무슨 부탁인가?
안돼, 각이 꼬라박힌다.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몸방형 모함이라도 좀 찍어놔야겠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명예 나를 이끌이라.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안돼, 사원 개처 맞는다. 오지마. 저 이거 생각시간 긴 거는 똑같네 뭐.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너는.
좀 바꿔주고. 모두가 두 가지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mana가 남아도질 않네. 그러니까 세 가지가 된다고 한다 그래도 mana가 남진 않을 것 같아요.
대양 용기병 다시 일으켜야 한다.
고정이 다 터졌냐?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터진다.
동맹이 공격.
잠깐만, 개많은데 게임 터지게 생겼네.
델람의 영광을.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가자! 가라 우주밥.
아몬의 공격이 사원을 점점 아몬이 이미 사원에 막대한 피해를 가했습니다.
몸을 대. 안돼, 칼피!
강화하십시오, 사령관님. 신이시여, 사원이... 사령관님, 우리가 졌습니다.
<laughs>
사원이 파괴됐습니다.
오버로드 실드 하셨어야죠.